오백 년 전 조선이 만든 배 하나가 있습니다. 당시엔 그저 목재 배였던 것 같지만 세계 전략가들이 지금도 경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철판으로 덮은 배라고요? 그 정도로 놀랄 이유는 없지 않을까요? 그런데 거북선의 설계는 그런 단순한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화살과 불을 막아내고 사방으로 포격을 퍼붓고 심지어 적의 시야를 완전히 가리는 연막까지 뿜어냈죠. 그 결과 왜군의 병사들은 한 목소리로 저건 배가 아니라 괴물이다 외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군사학자들은 이 배를 오백 년을 앞선 해상 전략 설계물이라 부릅니다. 과연 거북선은 어떻게 당대의 상식을 깨뜨린 전략 무기가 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진짜 이야기 시작합니다. 거북선의 혁신은 구조에서 시작됩니다. 철갑 장갑은 목재 선체 위에 철판을 입혀 불과 화살에 강했고, 사방 포문은 양옆 십이 문으로 앞뒤 포격이 가능했죠. 그리고 중요한 건 덮개 갑판. 병사들이 보이지 않고 적의 공격에서 안전. 당시 기준으론 상상도 못한 설계였죠. 이 구조는 적의 시야와 전술까지 봉쇄했습니다. 저 배에 접근할 방법이 없다. 왜군의 기록에도 거북선은 공포의 상징으로 남습니다. 거북선의 머리, 용머리 장식. 단순한 장식물이 아니었습니다. 연막 분사 장치로 거대한 연기를 내뿜어 시야를 가리고 심리적 압박을 주는 불길한 외형과 굉음으로 적의 공포를 유발했죠. 일본 군사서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저 철갑 괴물은 하늘에서 떨어진 귀신의 배 같았다. 전투 기술을 넘어서 적의 정신까지 무너뜨린 설계. 오백 년 전 조선의 기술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첫 출전, 옥포해전. 거북선은 왜군 함선을 연속 격침시키며 해전의 흐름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왜군은 공포에 휩싸였고 조선 수군은 적은 병력으로 압도적 승리를 거둡니다. 그 뒤 이어진 해전에서도 거북선은 침몰 영, 무패 기록을 세웁니다. 우리는 거북선을 철갑선이라 배웠지만 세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전투함을 넘어선 전략 설계물이다. 오백 년 전 조선은 단순히 배를 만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기술과 전략 그리고 정신으로 바다를 지배했습니다. 이게 거북선입니다. 이게 조선입니다. 이런 한국 기술 이야기가 자랑스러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